안녕하세요, 부자해커입니다. 여러분들 경매 공부 어떻게 하세요? 제가 왕초 볼 때는 그 진행하는 물건 말고 낙찰된 물건으로 제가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낙찰된 물건이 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낙찰 받았을까? 왜 이렇게 가격이 내려갔을까? 왜 이렇게 높게 낙찰됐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신기한 능력이 하나 생겼습니다. 그냥 물건을 봐도 유찰된 가격이 내려간 이유와 그리고 이런 물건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좀 알 수 있는, 그리고 기본 경매 지식과 접목해서 풀 수 있는 방법을 그냥 눈에 보이더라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경매 사건 번호와 그리고 물건 번호에 대한 기초 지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이천만 원으로 오천만 원 정도 이상 볼 수 있는 물건을, 아, 이게 왜 이렇게 유찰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부자해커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사건 번호거든요. 한 사건당 하나의 부동산을 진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가끔 여러분들이 대출할 때 어, 내가 일억이 필요한데 지금 이 부동산 가치가 오천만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일억이 대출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하나를 더 붙여가지고 대출 받는 경우 있죠. 이렇게 공동담보 두 개 이상의 부동산을 가지고 대출을 받았어요. 그럼 이 두 개 이상의 대출을 받았던 부동산 경매로 진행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빨간 글씨 보이시잖아요. 빨간 글씨 십칠 번이라는 게 보이시죠? 이게 물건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한 분이 열일곱 개의 부동산을 가지고 대출을 받은 거예요. 공동담보로 해서. 그리고 이게 경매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하나잖아요. 대출 하나에 물건이 열일곱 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건 번호가 십칠 번까지 있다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조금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건을 해결하지 못하면 어, 입찰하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투자하기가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제가 물건으로 보고 좀 설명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물건으로 어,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여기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이 경매 사건, 음, 하나의 사건이고요. 그리고 여기 십칠 번까지 있는 것이 이 하나의 사건의 부동산이 열일곱 개 정도 있다. 그리고 여기 관련 물건 번호 위쪽으로 보시면 총 열여덟 개, 그러니까 이 물건은 열여덟 개의 공동담보로 묶여져 있는 음, 물건이고 그 중에 열일곱 번째 아, 물건이 지금 경매로 진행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물건의 위치를 좀 보니까요. 서울에 있네요. 어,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있고, 아, 삼 층 삼백삼 호입니다. 빌라는 그냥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삼 층이면 좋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물건이 얼마까지 지금 가격이 내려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약 아홉 평 정도 되고요. 방은 두 개 정도, 어, 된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아, 미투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여기 사 차까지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약 오십일 퍼센트까지 내려가서 절반 정도 가격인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가격과 아, 지금 실제, 아, 빌라 매물로, 어, 나와 있는 물건의 가격을 비교를 해서 이 물건이 지금 싼지, 아, 비싼지, 싸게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이 입찰까지 고려할 수 있겠죠. 자, 이 물건의 좀 상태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 이 사용 승인입니다. 왜냐하면, 어, 빌라는 새 신축일수록 신축일수록 좋으니까요. 자, 이천십육 년인 거 보니까 그래도 한 칠 년 정도 돼서, 어, 준 신축급은 되겠네요. 그래서 나쁘진 않다라는 것. 그리고 좀 더 내려가 보니까 권리분석이란 거를 이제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경매니까. 이 전입일자가 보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어, 이십칠일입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에서 말소기준 권리가 이천십칠 년 이월, 어, 칠일입니다. 그래서 대항력은 역은 없다라는 것. 자, 그리고 여기에서 좀 더 보니까 건축물 대장상 관리실로 등록, 어? 건축물 대장상 관리실이면 이거는 지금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 이건 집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실제 이 물건을 지었을 때는 관리실로 지었다. 집이 아니잖아요, 관리실은. 어, 그러면, 어, 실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되는 관리실인지 아닌지 확인은 건축물 대장을 보면 됩니다. 자, 여기 보니까 건축물 대장이 또 친절하게 있네요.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이 건축물 대장을 다 볼 필요 없고요. 어, 하나만 보면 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삼백삼 호라고 되어 있어요. 삼백삼 호로 되어 있고, 여기 보니까 용도 부분이 중요합니다. 용도. 이게 건물을 쓰고 있는 용도거든요. 그리고 도시형생활주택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마디로 이거는 지금 빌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고지가 잘못됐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하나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공고문이 잘못되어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만 보고는, 어, 건축물 대장을 못 보시는 분들은, 어, 투자를 하지 않을 수 있겠다. 자, 첫 번째, 에, 문제가 나왔습니다. 건축물 대장 자체가 잘못 나와 있다. 자, 그럼 두 번째를 볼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한 사건에 여러 개의 물건이 같이 진행될 때의 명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왜 명도에 대한 부분이냐? 지금 사건이 하나잖아요. 그러면 법원에서는, 음, 법원도 일이 많아요. 많거나, 그리고, 어, 은행 입장에서도 하나의 사건이 다 끝나면 뭘 해주기를 원하냐?
배당이라고 해서요, 돈을 나눠주기를 원합니다. 어, 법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거의 요즘은 원칙같이 좀 굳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열여덟 번까지 있는 이 빌라가 모두 다 낙찰이 돼야 뭘 할 수 있냐? 명도를 할 수 있는 경매에서 인도명령이라는 것을, 어, 법원에서 허가를 해줘요. 인도명령 하세요 라고 이제 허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더 깊이 들어가면 결정이라고 하긴 하는데요. 그냥 아, 인도명령해서, 어, 명도를 할 수 있게 허가를 해주는구나, 이런, 어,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는 빨간색으로 미-, 매각이 됐는데 여기 보니까 두 개가 아직 팔리지 않았고 이 팔리지 않은 물건 중에 하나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 명도할 수 있는 대상이 아까 보니까 있었어요. 있었죠. 누구예요? 임벌송님이 계셨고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 보증금을, 어, 일억 정도 있었고, 그 다음에 소액 임차인이라고 해서 작은 임차인으로, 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임차인입니다. 그리고 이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임차인은, 어, 이 임차인 분께는 좀 죄송하지만, 어, 경매에서 일억에 대한 보증금을 다 변제를 못 받더라도 낙찰자 명도 확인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명도가 좀 굉장히 난이도가 낮습니다. 거의 하에서 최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꺼려지는 부분이 나왔네요. 자, 여러 가지 물건 중에 임차인에 대한 명도가 그래도, 어, 이 물건이 다 낙찰돼야 명도가 쉽게 풀리기 때문에, 아, 사람들이 입찰을 안 했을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물건이 이번에 끝나는지 안 끝나는지를 보면, 음, 여러분들이 이 물건이 입찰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사건이 다 끝나면 되니까요. 자, 그러면 다른 물건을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십육 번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니까 어우야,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대항력이 있는데 배당 요구, 그러니까 돈 주세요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물건을 누군가 낙찰을 받으면 일억 육천만 원을 다 인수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동산 하나만 보게 되면 지금 구천백만 원까지 가격은 내려갔지만 결국은 이걸 낙찰받은 분은 일억 육천만 원을 보증금을 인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물건은 낙찰될까요? 안 될까요? 아마 거의 십몇 차까지 낙찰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어, 높습니다. 그래서 거의 최저가까지 내려가서 뭐 한 뭐 천만 원, 오백만 원 정도에 낙찰된다고 가정을 하면 보통 경매가 한 달에 한 번씩, 어, 진행이 되거든요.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낙찰이 안 됐고, 그리고 아까 십칠 번 물건, 그러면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이 전체 물건에 대해서는, 음, 법원에서 명도를 할 수 있는 인도명령에 대해서, 어, 결정을 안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아, 이렇기 때문에 이 물건이 지금 이 십칠 번 물건이 권리분석상 아무런 문제도 없는데 지금 가격이 일억 천사백만 원까지 유찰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저 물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자, 첫 번째 공고문이 잘못됐다. 그쵸? 건축물 대장상 관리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용도에서는 관리실이 아닌 다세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입찰해도 문제 없습니다. 자, 두 번째, 하나의 사건에 부동산이 많다. 그리고 하나의 사건, 이 부동산 중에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는 물건이 있어서 이 물건 때문에 여러분들이 명도할 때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나는 보증금을 묶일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더라도 소유권, 부동산 내 걸로 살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살 수는 있지만 이 임차인이 있어서 이 부동산을 쓸 수 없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점 때문에 가격은 유찰이라는 게 됐고, 더 가격도 유찰 내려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하죠? 지금 이억 이천만 원짜리가 일억 천사백만 원까지 가격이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물건에 대해서 시세를 한번 조사해 볼까요? 지금 얼마인데 이렇게까지 가격이 내려갔을까? 자, 제가 미리 좀 찾아왔습니다. 이 물건인데요. 지금 똑같은 위치에, 지금 똑같은 동에, 아, 이 물건이 누군가가 낙찰받았든 아니면 누군가가 지금 진행하고 있으면서 매매를 내놨습니다. 얼마에 내놨냐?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가격을 내놨습니다. 부자해커님, 이거는 이제 팔려고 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좀 더 싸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게 이제 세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물건이에요. 이렇게 경매가 많이 진행되는 물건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총 열여덟 개 물건, 그러니까 전체 한 동이 지금 다 경매로 진행된 것 중에 누군가가 저거를 낙찰받든 아니면, 어, 경매로 안 진행하게 해서, 어, 지금 이렇게 일반 매매로 나왔다고 하면 중개하시는 분들이 이 물건에 대해서 알까 모를까요? 아시죠? 그러면 그분들은 거래를 하려고 할까 안 할 거예요? 안 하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어쩔 수 없이 거래를, 그러니까 빨리 팔게 하기 위해서는 가격을 최대한 내리는 거예요. 어떻게 내릴까요? 주변 시세보다는 많이 내릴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러면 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 자, 삼 층의 남향이거든요. 그리고 이십구 제곱이어서 경매 물건과 거의 동일합니다. 경매도 삼 층이고요. 그리고 이십구 제곱미터예요. 근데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가격이 지금 팔려고 내렸지만 이거는 저 경매 물건에서 전체 빌라가 다 진행되기 때문에 싸게 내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최소 이, 삼천 정도는 싸게 내놔야 팔릴 수 있습니다 라고 했고, 이거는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보수적 급매가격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물건이 많이 진행되는 곳에 혹시나 일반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이나 매매로 나온 애들은 기본적으로 보수적으로 싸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왜? 중개하시는 분들이 손을 안 대려고 하니까요. 자, 그러면 이런 가정을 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확인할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뭘 확인하느냐. 지금 일반 매매는 보니까 비슷한 애들이 얘 하나 있네요. 어, 얘 하나 있는데 여기서 보니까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 나왔어요. 근데 이 물건은 천구백팔십육 년식이에요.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보다 거의 한 삼십 년 정도 <laughs> 오래된 물건입니다. 근데도 일억 구천이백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매매와 이제 전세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전세가 바로 위에 여기 여섯 개 정도 전세 물건이 나왔습니다. 이 물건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전세가 일억 구천, 뭐 이억 팔천 정도 되어 있고요. 어, 이 층에 있는, 음, 물건의 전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방 두 개고 경매 물건과 비슷하네요. 그리고 연식이 이천십팔 년이니까 경매 물건 이천십육 년이어서 거의 동일하죠. 그런데 물건이 전세가 얼마? 일억 구천백만 원. 이 경매 물건은 얼마의 매물로 나왔죠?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거의 주변에 있는 전세보다 한 사천 정도 싸게 매물로 나왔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제 해결이 되면 그래도 일억 오천 이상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 물건에, 어, 낙찰을 받고 싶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일억 천사백이고요. 그리고 한 번 더 가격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공고문이 잘못됐거나 그리고 명도에 대한, 음, 부담감이 있어서 내가 돈이 묶일 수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투자를 잘 안 하려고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일단 일억 천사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뭐 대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대출을 한다고 하면 이 물건은 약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뭐 투자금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 더 내려가면 한 이천만 원 정도 투자금이 들어가고, 그리고 대출 받아서 소유권을 이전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실제 투자하는 금액은 뭐 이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 투자가 되고, 그리고 아까 매매하는 가격 보니 일억 오천오백 이상이니까 한 사천에서 오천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겠다. 그런데 관건은 뭐다? 아까 말씀드린 이 임차인에 대한 부분, 명도에 대한 부분이 부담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자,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저렇게 한 사건에 플러스 물건 번호가 많으면 이 임차인에 대한 부분 때문에 명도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야지 명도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돈이 묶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잘 투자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줘야 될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물건 번호로 인해서 많이 있고, 어, 그리고 대항력이 있는 다른 물건의 임차인이 있을 때, 어, 오래된다. 그런데 두 번째는 이 대항력 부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대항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거든요.
대항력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법원에서는요, 전체 물건이 끝날 때까지는 그래도 명도를 할 수 있는 법적인 조치인 인도명령을 결정 안 해줍니다. 그런데 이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부동산을 사는 순간부터 이 임차인은 무상으로 거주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을 안 주고 여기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임차인이 만약에 대항력이 있으면 이 임차인 돈을 안 주고 살더라도 내가 합법한 대항력 때문에 여기서 거주하고 있는 겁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을 사더라도 월세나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내가 손해보는 거에 대해서 청구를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대항력이 없으면 정확히 말하면 법적으로 명도만 안 해줄 뿐이지 이 임차인은 합법적으로 여기에 있는 게 아니다. 그리고 명도 대상이다. 그리고 내가 못 받은 월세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 임차인은 결국은 내가 명도를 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뭐예요? 이자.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이 임차인이 있었을 때 내가 돈을 한 이천만 원 들어가더라도 대출받은 그 부분에 대한 이자가 발생을 하면, 그리고 이거에 대한 감당하는 게 싫은 거잖아요. 이자를 만약에 월세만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음, 좋겠죠. 자, 그러면 이 물건에 대한 월세를 한번 얼마의 월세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월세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손해배상을 청구를 하면 간단하게 또 손해배상도 어, 인정이 됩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제 월세로 한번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똑같은 곳에 월세가 많이 있네요. 아까 삼 층이었단 말이에요. 여기는 이제 이 층에 많이 있고요. 자, 이 층 기준으로도 보니까 얼마였죠? 여기 중층 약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 정도에 지금 매물로 나왔잖아요. 이 자료를 가지고 뭘 할 수 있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저기요, 여기 중, 여기 중개하시는 분들이 월세 구십만 원에 지금 다 나와 있고 보증금 삼천입니다. 그래서 이 삼천 자체를 이제 뭐 월세로 좀 바꿀 수 있는, 어, 그런 계산까지 한다면 약 그래도 월세 백만 원 정도는 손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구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물건은 어떤 물건이 돼버리냐? 명도 때문에 힘들어진 물건이 아니고요. 월세, 그러니까 손해배상을 백만 원 정도 청구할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바뀝니다. 언제부터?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을 사는 순간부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물건을 싸게 일억 천사백만 원에 다른 사람들이 공고문에 잘못된 부분, 명도에 대한 부담 때문에 입찰 안 할 때 여러분들은 싸게 낙찰 받은 다음에 저분들한테 월세 상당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금을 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분들이 이제 아, 저도 지금 억울한 심정이니까 못 줍니다 어, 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왜 줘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임차인들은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어, 합법적으로 여기에 거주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수익권 이전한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월세 상당 음, 부당이득을 줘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임차인들 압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이분들은 분명히 자, 직장 생활을 하고 있을 거예요. 아, 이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합법적으로 거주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부당이득 관련해서 주변 시세 대비 예, 확인해 보니까 백만 원 정도의 월세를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부분이 잘 안 된다고 하면 저희들이 어쩔 수 없이 계시는 곳 회사에 월급에 가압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 부자해커님, 어, 어떻게 이거 가압류 신청할 수 있죠? 자, 이 가압류는요, 채권자, 그러니까 이, 이분한테 어떻게 보면 돈을 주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때, 그러면 아, 그 돈을 주려고 하는 사람을 채무자라고 하거든요, 보통. 그럼 회사 자체도 월급이라는 게 발생을 하고, 이 월급을 누구한테 줄 거야? 이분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 자체가 줘야 될 돈이 있는 거에 대한 부분을 압류하는 것입니다. 절차만 알면 음, 여러분들은 이 임차인 분에게 설명을 하고, 내가 명도에서 나가지 않으면 이렇게 부당이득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잘 알려주시면 여러분들은 명도도 향후에 진행할 수 있고, 그리고 월세 백만 원을 받으면서 천천히 기다리면 되는 물건이 됩니다. 그리고 다만 이 월급 가압류 되는 방법에서는 제가 이번에 빌라 집을 해서 소액종합반에서 강의를 해드리잖아요. 정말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건데, 그때 제가 회사를 상대로 어떻게 월급을 가압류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어, 소장을 그래도 좀 준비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어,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물건 번호가 많아지면 많은 분들이 꺼려합니다. 자, 이런 물건들에 투자할 수 있는 팁과 노하우에 대해서 어, 제가 어, 이번에 강의에서 좀 준비했는데요. 혹시나 강의에 관심 없는 분은 뒤에 커리큘럼 안 보셔도 되고요. 혹시 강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커리큘럼 이 빌라 특집편에서 좀 알려드릴 거니까 어, 잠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시드머니를 불려나가고 싶어 하시는데요. 이번에 부자해커가 삼백만 원으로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소액 종합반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특히 여기 삼 주차부터는요, 빌라에 대해서 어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빌라는 정말 소액으로 싸게 사고, 그리고 싸게 산 만큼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액 투자했고 빌라 투자 돈 벌기라고 해서요, 빌라 투자 방법부터 사례, 그리고 빌라 기초 시세, 그리고 아까 건축물대장 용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요. 사 주차에서는 재개발 관련된 빌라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고, 그리고 투자금을 불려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건데요. 자, 궁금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부자해커 검색하시면 거기에 부자해커 블로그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해커 카페도 있는데요. 거기에서 확인하시면 커리큘럼과 어떻게 언제부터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투자금이 적어서 공부를 망설이시거나 아니면 소액으로 정말 투자금을 많이 불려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에 부자해커의 소액종합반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경매 기초 어, 상식인데요. 어, 사건 번호와 그리고 거기 뒤에 붙어있는 물건 번호를 가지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어떤 부분이 어, 투자에 이용되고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어, 지금까지 부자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